아, 새벽 늦게 마무리했는데 아직 안에 말벌은 많아요. 애기벌인데 열심히 소방관리를 하고 있습니다. 지금 라이트를 켜가지고 조금 이상하게 나오는데, 아, 좋아요. 일 단, 일 단, 이 단 안에 꽉 찼고, 삼 단 꽉 찼고, 사 단 꽉 찼고, 오 단, 오 단도 뭐 나쁘지 않고, 육 단 좀 많이 비었지만 그래도 육 단도 거의 뭐 들어있고, 칠 단, 칠 단도, 칠 단은 거의 뭐 비어있는 상태. 그래도 애벌레나 이제 누에 방은 아직 그래도 있어요. 묵직합니다. 이 킬로그램 오백인가? <laughs> 어우, 무거워라. 라이트를 켜놔가지고. 이뻐요, 이뻐.